따라서 여기 봐라. 다시 하자, 목적, 의사표시 해서 하자 유무의 판단 기준이 되는 자. 적극 가담 전부 다 대리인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지. 그래서 누구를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리인 표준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다만 여기 불공정한 법률행위. 대리인이 계약서 썼는데 당했어. 다시 한번 대리인이 피해를 입었다. 대리인이 아주 당해버린 거야, 계약서. 그럼 본인에게 책임이 가겠지. 그때 폭리행위에서 궁박 있잖아. 궁박. 궁박만 누구 중심이야? 궁박. 그거 하나만 밑줄 그으면 돼. 궁박 이렇게. 궁박 보이나? 궁박 동그라미 쳐갖고 세 번째 칸에. 본인 표준이요. 자, 의사표시 하자가 있었느냐도 대리인 표준. 오로지 궁박 하나만 본인 표준. 다만 이렇게 했어. 본인이 여기 봐. 갑이 여기 봐. 갑이 대리인에게 검단에 있는 땅 한 평, 땅 한 필지 사달라 한 게 아니고 검단에 있는 은지 땅 사달라 지시했어. 은지 땅. 은지가 소유하는 땅. 그러면 본인이 대리인에게 특별히 콕 집어서 은지가 소유하는 땅을 사달라고 지시했을 때 갑이 이 은지가 소유하는 토지에 대해서 어떤 내막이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본인도 알겠어, 모르겠어? 알 수 있었겠지, 알았거나. 그래서 본인이 지시를 했을 때는 지시. 자, 다시. 검단에 있는 은지 땅을 사다오라고 지시했을 때 얼마에 살 것인가는 본인 의사, 얼마에 살 것인가, 누구에게 살 것인가 의사는 본인이 결정을 해, 대리인이 결정을 해, 의사. 잘 봐. 은지 땅을 사다오만 지시했잖아. 그럼 얼마에 살 것인가까지는 대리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지시한 대로 얼마에 사라 했을 때 은지 땅을 5억에 사라 해서 5억에 샀지? 자, 따라서 해본다. 사자. 이런 사람을 사자라고 그래, 사자. 본인이 시킨 대로 하는 걸 사자라고 그래. 자, 다시 한다. 본인이 결정한 의사를 표시하는 자. 대리인이요, 사자요. 사자. 지금 대리인 배워, 사자 배워. 본인이 지시한 땅을 샀지. 지금 대리인이. 그러면 대리인 지가 의사를 정해, 본인이 정한 대로 정해.
옳지. 옳지. 그래서 본인이 지시를 했을 때 대리인 마음대로 사는 거 이거 땅을. 지시를 했어도 땅을 살 것인가 말 것인가는 대리인이 결정한다고. 여기까지 왔나? 근데 본인이 지시했는데 이 땅에 저당권이 있는 경우도 있겠지. 그래서 어떤 사실을 알았느냐 여부가 문제돼. 그래서 본인이 지시를 했을 때 어떤 사실을 알았느냐 여부가 문제되면 본인은 저당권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대리인이 몰랐대. 그럼 본인은 대리인이 몰랐다는 사실을 우기지 못한다. 그거 하나. 자, 외워버려. 지시. 본인은 대리인의 부지를 주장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거기다가 선의악이 나왔네. 선의악이. 그래서 오른쪽에 여기 한번 봐. 오른쪽에 본인의 지시에 따른 행위 한번 보라고. 오른쪽에. 본인의 지시에 따른 행위 보이나? 자, 본인의 지시에 따른 행위라도 의사표시 하자는 누구를 기준으로 해요? 전부 대리인 기준이야. 본인이 봐라. 본인의 지시에 따른 행위라도 하자는 전부 대리인 기준이라고. 하자는. 다만 선의 악의가 문제돼. 선의 악의. 알았느냐 몰랐느냐가 문제될 때는 대리인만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 다 고려하겠다 말이야. 두 사람 다. 어떤 사실을 알았느냐 몰랐느냐를 판단할 때는 대리인만 따져. 본인도 고려해. 두 사람 고려하겠다 그 말이야. 그러면 두 사람 모두 고려할 텐데 그건 의사표시 하자가 아니라니까. 그냥 알았느냐 몰랐느냐만 문제 삼을 때. 알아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따라서 특정한 법률행위를 한 경우 본인은 자기가 안 사정 또는 과실로 알지 못한 사정에 관하여 대리인의 부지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주장하지 못한다. 그렇게 하면 돼. 자, 정리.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따라서 특정한 법률행위를 위임받아서 한 경우 의사표시 하자 유무는 본인도 고려해 대리인만 기준으로 해. 여기 그림 한번 봐. 그림. 본인의 지시에 따른 행위에 의사표시 하자 나오지. 거기도 누구 기준이야? 대리인 기준이야. 거기도. 의사표시 하자도. 근데 선의 악의만 뭐라고 되냐면 본인은 자기가 안 사정에 관하여 대리인의 부지를 주장하지 뭐 그렇게 써놨다. 선의 악의만. 구별하셨죠?
자, 이것이 대리행위 하자가 없어야 한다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 봐. 이제 문제가 여기 잘 봐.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사기를 쳤대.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사기쳤어. 그러면 대리행위 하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대리인이 사기당했잖아 지금. 그럼 취소는 누가 해야 돼? 본인이. 왜냐하면 모든 효력은 본인에게 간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나중에 취소권자의 임의대리권은 취소권은 없다. 두 개 해놓고 보자. 두 개 해놓고 봐. 자, 이봐라. 상대방이 대리인을 기망해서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거래했을 때 우리는 본인과 대리인은 별개의 인물이라고 배웠나요? 같은 사람이라고 배웠나요? 같은 사람이므로 상대방이 대리인을 협박을 했을 때 대리행위에 문제가 있지. 그러면 본인은 취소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본인은. 그런데 이번에는 잘 봐. 상대방이 본인에게 사기를 쳤대. 본인에게. 근데 대리인은 사기 안 당해서 문제가 없어. 본인이 사기 당했대. 그러면 대리행위에 문제 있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본인은 취소하지 못한다. 이 행위를 취소 못해. 그래서 읽어보면 상대방이 본인을 기망했으나 대리인을 기망하지 않았지? 그러면 요 행위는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하자 있는 행위야, 하자 없는 행위야? 하자 없는 행위이므로 본인은 요 행위가 취소하지 못한다. 그러면 자, 이번에는 대리인이 이렇게 사기를 쳤대. 대리인이. 그러면 대리인이 사기쳐서 이렇게 거래를 했어. 이렇게. 상대방이 사기 당했다고. 그러면 상대방은 사기 당했으니까 취소해야지. 근데 본인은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사기 당했는데 이 대리행위에 지금 사기 당했으므로 이렇게 사기 당했다면 상대방이 문제가 생겼잖아 지금. 그래서 이렇게 본인에게 취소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 어디? 이번에는 본인이 이렇게 사기쳤대. 본인으로부터 사기당해서 대리인과 거래했대. 본인으로부터 사기당해서 대리인과 거래했다고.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대리인으로부터 사기 안 당했지만 본인으로부터 사기 당했지 않았어요? 그러면 같은 사람이야, 별개의 인물이야? 그러므로 상대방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 대리인의 사기당, 여기는 이렇게 됐어. 아까 대리인이 사기쳐서 대리인과 직접 거래했잖아, 여기.
맞아? 근데 이번에는 상대방이 대리인으로부터 사기당해서 대리인과 거래행위를 하지 않고 본인과 직접 거래했어. 본인과. 그럼 우리는 이것을 110조 2항 제3자의 사기에 의해서 이걸 공부한 것이야, 이게. 그럼 자, 대리인이 상대방을 기망을 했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본인과, 그러면 이제 봐. 대리인으로부터 사기당해서 상대방과 대리인은 대리행위요, 대리행위는 아니요. 대리행위 아니잖아, 지금. 여기는 대리행위고 여기는 대리행위가 아니고 상대방이 직접 본인과 거래한 거예요, 지금. 동의해? 그럼 본인이 직접 사기친 거예요. 본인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럼 자, 상대방은 대리인으로부터 사기당해서 본인과 직접 거래했을 때 상대방은 본인이 대리인이 사기당했다는 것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와 상관없이 언제나 취소할 수 있어야지. 우리는 본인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 이거 봐요. 본인과 대리인은 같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자, 여기 보자. 상대방의 대리인으로부터 기망당하여, 상대방의 대리인으로부터 기망당하여 대리행위를 한 것이고, 여기는 대리행위요. 본인과 직접 거래했어. 그러면 이 사기당한 입장에서 이 사람을 표의자라고 하거든. 그럼 표의자의 상대방이야, 이 사람이. 여기서는 본인이겠지. 그러면 상대방이 선의이고 무과실이어도 취소할 수 있다. 보호일 필요 없으니까 요거 주의하셔. 그러면 이제 시험 공부할 때에 여러분 이 개념이 안 잡히면, 자, 이거보다 대리인에 의한 사기 강박 나오지? 그러면 그냥 상대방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해버리면 돼. 대리인에 의한 이렇게. 그래서 어느 경우인지 잘 보셔. 여기 보자. 그러면 어디? 상대방이 본인에게 사기를 쳤지만 대리인에게는 사기 안 치고 거래했을 때 요 행위는 하자 있는 행위요, 하자 없는 행위요? 하자 없지. 그러니까 본인 취소 못 하잖아. 즉 의사표시 하자 유무는 대리인 기준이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사기 쳤어도 대리인이 사기 안 당했지 않았어. 그럼 하자 있는 행위, 하자 없는 행위. 없는 행위이므로 이 행위는 완전한 행위지. 그냥 본인도 취소하지 못해. 취소 못해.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이렇게 사기쳤어. 그러면 당연히 하자 있지. 그럼 본인은 취소할 수 있어. 됐나요? 자, 이번에는 본인이 사기쳤대, 이렇게. 본인이 사기쳐서 이렇게 대리행위했어. 이 사람. 그러면 요 행위를 본인에게 취소한다, 못한다? 하지. 같은 사람이니까. 본인이 사기쳤어도 본인과 대리인은 같은 사람이야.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대리인이 이렇게 사기쳤어. 대리인 상대방의 사기 강박에서 본인과 직접 거래했지? 그러면 본인과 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본인과 대리는 같잖아, 이렇게. 따라서 제3자요, 상대방과 본인과 동일시 되는 자요. 동일시 되는 자이므로 사기당한 사람은 본인에 대하여 잡아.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인 본인에게도 취소할 수 있다. 이것이 대리행위 하자니까 주의해서 잘 결정하시면 돼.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들 거기 2번에 1번까지 다 했고.